결단을 내리지 않는 것이야말로 최대의 해악이다. 데카르트. 오직 인내와 결단력만이 성공을 이룰 수 있다. 레이 크록. 자신을 믿어라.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 벤저민 프랭클린. 미리 실패를 두려워할 것은 없다. 성공은 하늘에 맡기면 된다. 버트런드 러셀. 무언가를 정말 하고 싶다면 당신은 방법을 찾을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변명을 찾을 것이다. 짐 론. 더 좋은 것을 쫓기 위해 좋은 것을 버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록펠러. 우유부단함이 습관화되어 있는 사람보다 더 비참한 사람은 없다. 윌리엄 제임스. 의견을 말함에 있어 이상하다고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인정받고 있는 대부분의 것은 이전에 혹평을 받았던 것들이다. 버트런드 러셀. 용기란 죽을 만큼 두려워도 일단 한번 해보는 것이다. 톨스토이. 우연이 아닌 선택이 운명을 결정한다. 진 리데치. 때로는 지나치게 자신에게 비판적이어서 무기력해지고 적극성이 부족한 사람이 있다. 무의미한 자책은 그만두고 대담한 배짱을 지니고 용감하게 어떤 것이든 눈앞의 과제에 몸을 던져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케다 다이사쿠. 한 번도 실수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을 시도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아인슈타인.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끝까지 굳세게 밀고 나가라. 로잘린 카터. 자신을 믿는 자는 행동할 때 필요한 것들을 모두 수중에 갖고 있다. 중요한 문제이거나 사소한 문제이거나 어려운 일이거나 손쉬운 일이거나 혼자의 힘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발타사르 그라시안.
타협하지 마라. 당신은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이다. 제니스 조플린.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를 돌리는 방법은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이다. 데일 카네기. 결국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나를 다스려야 뜻을 이룬다. 모든 것은 내 자신에 달려있다. 김구. 깨끗한 체념은 인생길을 나서는 준비에 무엇보다 중요하다. 쇼펜하우어. 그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고 대담하게 뚫고 나갈 결심을 굳힌다면 우리를 가로막는 장애물 대부분은 사라질 것이다. 오리슨 스웨트 마든. 시간과 인내 그리고 끈기만이 모든 것을 달성한다. 허버트 코프먼. 지금이야말로 일할 때다. 지금이야말로 싸울 때다. 지금이야말로 나를 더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 때다. 오늘 그것을 못하면 내일 그것을 할 수 있는가? 토머스 어 캠피스. 세상의 유일한 기쁨은 시작하는 것이다. 체사레 파베세. 노력 없는 재물은 불꽃놀이와 같다. 인생의 정확한 목표를 설정하라. 단조로운 인생을 단호히 거부하라. 고통을 극복하면 성장이 있다. 에릭 웨이언메이어. 세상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타인들에게서 사랑받는 덕과 타인들이 두려워할 만한 뚜렷한 소신이 필요하다. 주베르. 행동의 가치는 그 행동을 끝까지 이루는 데 있다. 징기즈칸. 괴로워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사소한 불평은 눈 감아버려라. 어떤 의미에서는 인생의 큰 불행까지도 감수하고 목적만을 향하여 똑바로 전진하라. 반 고흐. 상상하는 모든 것은 당신의 것이 될 수 있다. 윌리엄 제임스.
내가 강해질 용기를 낼 때, 내 힘을 내 비전을 위해 사용할 때, 내가 두려워하는지 여부는 점점 덜 중요해진다. 오드리 로드. 한 가지의 생각을 선택하라. 그 생각을 당신의 삶으로 만들어라. 당신 몸의 모든 부분, 뇌, 근육, 신경을 그 생각으로 가득 채우고 다른 생각은 다 내려놓아라. 이것이 성공하는 방법이다. 스와미 비베카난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과 실제로 하는 것 사이에는 바다가 가로지르고 있다. 그 아래에는 종종 의지의 잔해가 가라앉아 있다. 에스엠 바흐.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뀐다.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뀐다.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뀐다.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윌리엄 제임스. 어떤 분야에서든 성공과 가장 큰 상관관계를 갖는 한 가지 품성과 개인적 자질을 꼽아야 한다면 나는 끈질김과 결단력을 꼽고 싶다. 리처드 디보스. 끈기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재능도 아니다. 재능이 있는데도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세상에 널렸다. 천재성도 아니다. 버림받은 천재성이란 말도 있지 않은가. 교육도 아니다. 세상은 교육받은 낙오자로 가득 차 있다. 끈기와 결단력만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 캘빈 쿨리지.